안녕하세요. 일 등 돼지 로또 제구백팔십삼 회차 토요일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영상은 유튜브 측에서 제재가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 분석 영상은 올리지 않을 거고요. 그래서 생각해낸 방법! 분석은 영상으로 만들지 않고 멤버십 게시판으로 텍스트를 이용해서 제가 멤버십 게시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그 번호들을 조합해서 반자동, 수동 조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직접 구입한 번호 그대로 공개하는 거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갑시다. 일 등 돼지 조합 영. 첫 번째 반자동 이 제가 제 입으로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바로 돈벼락 맞는 곳 일 등 열 번, 이 등이 예순여섯 번 당첨자를 배출한 로또 명당 앞에 나왔습니다. 로또 보물찾기 챌린지 티켓 숨기도록 할게요. 번화가라서 거리에 사람들이 조금 많네. 눈을 피해서 한번 잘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은근히 공중전화 박스가 있구만. 의자가 다 있네. 의자 있는 공중전화 박스는 처음 본다. 지난주 챌린지에서도 공중전화 박스에 숨겼는데 이번 주도 하단 요 밑에 쓰레기도 많고 해서 좀 별로다. 자, 뚜벅뚜벅 한번 걸어가 봅시다. 오다 보니까 숨길 만한 곳이 몇 군데 보이더라고요. 오, 여기 좋은데 숨길 데가 있을란가? 자, 돈벼락 맞는 주변에 보시면 요런 동상이 있습니다. 등 쪽에 딱 붙여 놓으면 우산을 쓰고 있어가지고 비가 와도 괜찮을 것 같고 시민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보지도 못할 것 같은데 말이죠. 오호, 여기 보소. 오, 여기 수정 구슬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구슬아 구슬아, 로또 구백팔십삼 회차 일 등 번호는 과연 몇 번? 자, 여기도 한번. 오, 나쁘지 않은 장소인데 체크해 보시고요. 이렇게 쉽게 숨기면 안 되겠죠. 좀 더, 좀 더 어렵게 한번 다른 곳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할 것 같아서요. 그리고 로또 챌린지 용지 수요일 구매했던 부산 영도 지에스 남항점 열 장 중에 뒤쪽 다섯 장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자동 용지 당첨 결과에 따라 당첨금이 정해집니다. 아시겠죠? 일 등 되지 구독하고 농협 본점 같이 가자. 모두 모두 일 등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보면 알겠지?